오늘은 실력 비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가 이제 훌륭한 비즈니스맨으로 성장하였습니다. 말하자면 프로 비즈니스맨이 되었다고 보겠습니다. 그런데 아마추어든 프로든 개인 개인의 실력 차이라는 게 반드시 있게 마련입니다. 우리들 중에서도 기량을 객관적으로 살펴보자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딘가 다른 구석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타인과의 기량과 실력을 비교하기보다 자기 힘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힘쓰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. 십구 세기 후반의 자연과학계를 풍미했던 영국의 자연과학자이자 실학가였던 라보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타인과 자기를 비교해서 타인이 자기보다 우수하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니다. 그러나 과거의 자기보다 현재의 자기가 나아진 점이 없다는 사실은 분명한 수치다. 가슴에 와닿는 말입니다. 가령 여러분이 학교에 다니던 때를 생각해 봅시다. 국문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, 삼 학년 매년 착실히 진보를 거듭해 왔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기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과거의 자기와 현재의 자기를 비교해 볼 마음 같은 건 어느샌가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퇴보를 원하지 않으면서 예전과 비해 어떻게 되었다는 자각과 반성을 망각하고 살아온 것입니다. 여러분, 자신의 실력이라는 것에 좀 더 관심을 가집시다. 진행 속도가 느린 거북이는 끈기와 투지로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. 남보다 능력이 부족한 것은 불가피하다 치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에서조차 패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
작년보다 올해, 어제보다 오늘의 자기가 무엇인가 향상되고 발전했다는 확인 정신으로 분발해 나갑시다. 오늘은 실력 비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